네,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먼저 자기소개 한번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담당하고 계시는 과목이랑.
아, 그래요? 예. 저는 법학, 아니, 지금 법학과에서 노동법과 사회보장법, 그리고 이제 외국인과 법, 다문화 사회 법학, 어, 이런 과목, 이게 주로 이제 노동법 계열의 과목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과목을 가르치고 있는 최홍엽 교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 바로 드리겠습니다. 네, 교수님은 학생들에게 어떤 교수님으로 혹시 기억되고 싶으십니까?
그래요. 그렇지 않아도 그 어? 질문 큐시트를 보고 제가 조금 생각을 했는데, 내 뭘 다른 걸 가지고 설명을 해도 되죠?
네.
이게 지금 제가 한 삼, 사 년 전에, 이 보여요?
네, 보입니다.
어, 글씨도 보인가?
네네, 보여요.
네네.
아, 자네가 한번 읽어보게.
네, 녹색 회원상 최홍엽.
음.
뭇 생명과 삶터를 지키기 위해 헌신하신 회원님께 존경의 뜻을 담아 이 상을 드립니다.
네, 그래요. 제가 어, 수년 전에 제가 속해 있는 단체 회원들로부터 이 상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이제 환경단체에서 주는 상이에요. 그게 이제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최근에 이제 기후 위기나 환경이 지금 심화돼 가지고 악화가, 그래서 이제 다들 어, 관심들이 이제 조금씩 많아지고 있는데, 저는 이제 환경도 생각하는 교수님, 뭐 이런 이미지로 기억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 학생들도 지금 환경 위기, 또 기후 위기라고 하기도 하는데, 이런 문제에 조금 관심을 갖고 실천을 같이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교수님이 가장 가치를 두는 법 조항이나 교수님 평소에 좋아하시는 법 조항이 혹시 있으십니까?
예. 질문이 좀 마음에 들어요. 예. 그런데 예, 제가 평소에 이제 강조하는 조문 중에 하나가 헌법 삼십이 조 삼 항에 근로조건의 기준은 인간의 존엄성을 보장할 수 있도록 법률로서 정한다, 이렇게 하는 규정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근로기준법이나 노동관계법의 근거가 되는 그 헌법 규정이고, 또 노동법의 정신을 이야기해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간의 존엄성을 보장할 수 있도록, 보장하도록, 어, 한다는 것이고, 우리가 이제 그게 현대 법의 정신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사전에 알려드리지 않은 질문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예, 예.
네, 이쪽에서 하나를 뽑으시고 오, 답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읽어주시고 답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요. 법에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 어, 글쎄요, 이건 뭐 제가 뭐라고 해야 되나요? 어, 특별히 이제 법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다기보다는 저는 이제 저 학창 시절에 공부를 조금 하는 축에 속하다 보니까 어, 주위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그때만 해도 이제 법대가 아주 인기가 절정이었죠. 그래서 이 법학 분야로 어, 한번 가봐라 이런 이야기를 듣고 어, 그냥 그때는 특별한 생각이 없이 아, 뭐 어, 좋은 직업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해서 어, 시작을 하게 됐는데 나중에 이제 그 흥미와 그 관심들을 더 갖게 됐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법학과 학우들에게 간단하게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뭐, 그, 특별히 이제 제가 이 학교에 와서 뭐 기여를 했다면 우리 학생들하고 같이 졸업생들하고 진로를 하나 개척을 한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공인노무사 합격자를 지금까지 스물세 명을 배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법학과 학생들도 공인노무사든지 아니면 다른 자격증이든지 어, 취업 문제에 조금 더 관심을 갖고 어, 적극적으로 어, 이제 우리가 이제 두들겨야지 문이 열리잖아요. 그래서 두들기는 자세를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다. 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